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자, 뒤에 보이시는 차량, 예, 우리 고객님들 뭐 보신 차량이에요. 예, 이틀 전에 업로드한 차량이죠. 어, 감사히도 어저께 경남 창녕에 계신 고객님께서 차량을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발은 제가 내일 할 겁니다. 예, 내일 홈서비스 해 드릴 거고요. 어, 출발하기 전에 또 우리 고객님께 엔진오일 서비스로 해드리고, 그리고 미션 오일 교체 요청하셔서 그 부분까지도 제가 교체해서 어, 고객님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공업사로 출발할게요. 자, 공업사 도착했고요. 이제 엔진오일, 예, 먼저 교환하고, 그리고 어, 혹시라도, 예, 소모품류 부족한 거 있으면은 이제 그 부분도 보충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우리 고객님께서 미션 오일 교체 요청하셔서 미션 오일까지 교체를 해서 내일 오전에 우리 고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리프트 띄웠습니다. 네, 오늘도 공일공 사장님한테 좀 많이 여쭤보고 또, 어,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어, 지금 뭐 이 차량 상태 좀 알려주세요. 지금 뭐 보신, 예,
예, 지금 하부는 보시다시피 어, 이걸 일명 번개탄 고무라고 그러는데 주름 없이 아직까지는 깔끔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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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뒤에 라인이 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어, 아, 뭐, 예, 아직은 괜찮네요.
예, <clears throat> 아직은 괜찮고요.
예.
하부 어, 빛나는 데 별로 없고요.
하부 뭐 봤을 때는, 어, 어, 제가 봤을 때도 상당히 깨끗한 차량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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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부 앞에 번개탄 고무도 괜찮고요.
예, 예.
예, 음, 림이 괜찮고,
예. 이게 뭐 이런 거 보시면은 제가 이제 하부 세차도 안 한 차량이라는 거, 어, 아실 수 있는, 뭐 이렇게 눈속이 많은 차량이 아닙니다, 이 차량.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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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 미션 오일 새는 데 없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엔진, 엔진 쪽 이쪽으로 한번 오실까요?
예. 예, 예.
음. 엔진 프론트 케이스, 오일 필터, 예, 프론트 케이스 쪽에도 누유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아, 좀 깨끗한 차량인 것 같아요.
그죠? 예, 이, 이, 이 차들은 프론트 케이스 누유가 좀 많이 발생하는 차 중에 하나인데, 예, 이 차는 지금 프론트 케이스 쪽도 누유가 지금 하나도 없네요.
예. 아, 고맙습니다.
네. 예.
사장님, 이거 엔진오일 교환해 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션 오일까지도 좀 깨끗하게 교환 좀 해주세요.
예. 예, 그럴게요.
예. 어, 지금 이 장면은요, 지금 미션 오일 교환하는 건데 그냥 넣고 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순환식으로, 예. 이, 이렇게 하는 게 비용이 훨씬 많이 들거든요. 근데 우리 고객님께 이 순환식으로 해서 미션 오일 교환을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예, 미션 오일 지금 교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그 공이공 모터스 사장님 힘 빌려갖고, 예, 기초 정비 다 봤고요. 하부도 살펴봤고요. 엔진오일, 미션 오일도 전부 다 교체했습니다. 내일 이제 오전에 일찍 좀 출발을 할 거예요. 내일 출발하면서 어, 카메라 다시 열고, 그리고 차량의 주행 성능도 어, 우리 구독자님들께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팀장입니다. 자, 지금 이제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예, 경남 창녕으로 우리 고객님, 예, 만나뵈러 가고 있어요. 지금 출발한 지는 한 두 시간 정도 지났고요. 괴산 정도까지 왔습니다. 충북 괴산 정도까지. 어, 뭐 차량 상태는 제가 이 리뷰 해드렸을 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엔진 미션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뭐 이 차량이 이제 대략 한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지금은 이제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주행거리답지 않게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진짜 뭐 이게, 이게 왜 이큐 구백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예, 정말로 조용하고 상당히 뭐 부드러워요. 이, 이 주행 성능 자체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 플래그십 모델답게, 예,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어, 이제 뭐 우리 고객님이 이제 오늘 받게, 이 홈 서비스를 오늘 받게 된 이유가 어제 다른 고객님이 저하고 약속을 하셨었어요. 제가 지금 이제 오늘은 조금 무거운 얘기를 좀 할 건데, 이 허위 딜러만 있는 게 아니에요. 허위 고객님도 계십니다. 이제 그 고객님이 이제 어저께 저하고 아침 열 시에 약속을 하셨는데 계속해서 시간을 delay 시키셨어요. 한 시간, 두 시간 단위로 계속해서 delay 시키다가 결국 여섯 시간 정도 지나서 개, 저기 약속을 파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섯 시간 동안 다른 업무를 보지를 못했어요. 물론 그 고객님이 못 오신다고 일찍 얘기를 해주셨으면은 지금 이 창녕으로 가는 이 차량, 이 창녕에서 선택하신 이 고객님은 차량을 어저께 받으셨을 수도 있었었던 거거든요. 그냥 시간을 잡아먹은 거죠. 제 시간도 잡아먹고 이 창녕에 계신 이 고객님의 시간도 잡아먹으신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고객님들. 물론 바빠서 못 오실 수는 있는데 못 오시게 되면은 미리 연락을 해달라고 제가 거듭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본인 생각만 하시고 시간을 계속해서 delay만 시키시다가 두 명의 시간을 다 잡아먹은 결국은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창녕 이 고객님께는 제가 죄송하다고 다시 사과를 드릴 거고, 다른 이 영상을 보신 다른 고객님들도 약속은 꼭 지켜주세요. 예, 딜러와의 약속도 분명히 중요한 약속입니다. 시간 다 빼고서 다른 고객님과의 시간도 미루고서 하는 약속이니까 약속을 좀 꼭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아침부터 조금 무거운 얘기를 해서 우리 좀 죄송한데, 어, 정말로 이, 이, 이 이큐구백을 선택하신 고객님께 너무 죄송해서 화가 너무 많이 났었거든요. 저는 어, 그 부분은 다른 고객님들은 예, 꼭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말씀드린 대로 차량 상태는 너무나 좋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이 뭐 차 받으시면 아주 흡족해 하실 만할 것 같아요. 이따가 이제 고객님 만나 뵙고요. 또 우리 계약서 쓰는 모습도 카메라에 좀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이제 경남 창녕 도착했습니다. 예, 어저께 왔었어야 되는데 조금 늦게 왔고 우리 고객님이 좀 이해해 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고객님이 차 이제 보시고 계시고요. 어, 계약서 이제 곧 작성할 거거든요. 예, 계약서 작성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차도 다 보셨고요.
예.
예, 이제 계약서 이제 쓸 건데, 어, 사장님 이제 저하고 거래를 하실 때, 전화 통화하실 때 인천이라고 좀 걱정을 많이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자, 그냥 뭐 좀 허위 매물일까 <laughs> 예, 걱정을 하셨었잖아요.
머니까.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어떻게 이제 저 마, 이제 맞닥뜨리시고 이제 거래하시고 이제 계산 다 해드리니까 어떻게 좀 마음이 놓이시나요?
예. 안심되네.
안심되세요?
예.
음, 다행, 다행입니다.
<laughs>
그 유, 유튜버들 되게 많아요. 그죠?
그렇죠.
예, 저 선택하신 이유는 뭐 따로 있으실까요?
아니, 이큐구백을 사고 싶었는데 검색창에 딱 처음 뜨는 영상이 사장님 영상이어가지고 그 영상 보다가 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해서.
예. 예. 어, 아, 그러셨어요. 아, 고맙습니다.
예.
믿어, 믿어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 어, 제가 뭐, 이거 계산 이제 다 해드렸는데, 뭐 제가 속이거나 그런 거 없죠? 예, 전화 통화로 말씀드린 그 금액 그대로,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대차하신 건도 뭐, 뭐 너무 섭섭하지 않게는 제가, 예, 이렇게 해드린 것 같고, 예.
예. 예.
마, 만족스러우신 거예요? 저 거래하신 거?
아우, 이 정도면 뭐. 예.
<laughs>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제 계약서 빨리 작성할게요.
예.
예. 자, 이제 예, 계약서 작성도 다 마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차량 인도해 드립니다.
예.
다시 여쭤볼게요. 저하고 뭐 거래하시면서 불편하신 거 혹시 전혀 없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혹시 해주실 말씀?
뭐 믿고 살 수 있으니까 안심하고 그런 거래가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예.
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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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창녕 조금 멀죠. 원래 이제 어저께 올 수도 있었는데, 네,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다른 어저께 어, 약속을 안 지키시는 고객님 때문에 하루 좀 늦게 왔어요.
예.
정말로, 예, 사장님 정말로 예, 죄송하고요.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멀리 인천에서 우리 고객님의 여유로운 삶과 행복한 삶을 항상 제가 응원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찾아라 중고차도 항상 응원 좀 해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이었습니다.